자, 우리 리노공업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최고의 투자 파트너, 자, 주식 마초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리노공업이 여러분들 지금 현재 이렇게 3.5% 이러한 주가의 상승세를 또 보여주고 있는, 자, 이런 상황입니다. 자, 제가 최근에 이 최강주식 채널에서 여러분들께 리노공업이라는 종목 액면 분할 이후에 거래 재개가 되자마자 여러분들께 계속해서 영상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는 이런 종목이고요. 제가 얼마 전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했습니까? 자, 올해 여러분들 주가 6만원까지 바라보셔도 충분하다라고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린 영상이 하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제가 최근에 계속 올라간다라고 말씀을 드린 이후로 지금 리노공업의 주가가 실제 계속 올라가고 있는 이런 상황인데요. 자, 앞으로 그럼 리노공업이라는 종목의 주가가요, 어떤 식으로 또 올라가게 되면서 우리가 또 수익을 이제 볼 수 있는 매매를 할 수 있는 건지 이 부분에 대해서 오늘 또 확실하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니까요. 자, 여러분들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딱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이렇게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 촬영하는데 정말 또 큰 힘이 나니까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리노공업 바로 또 여러분들께 말씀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자, 우선 이제 리노공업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계속 이렇게 주가가 올라간다라고 강조를 드릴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뭐냐. 자, 우선 이제 첫 번째로 이제 우리가 반도체 소재 중에서 여러분들 그 테스트 소켓이라고 불리는 게 있지 않습니까? 자, 근데 이 테스트 소켓을 이제 이렇게 생산을 해서 공급을 해줄 수 있는 회사들 중에서 저는 이 리노공업이 여러분들 압도적인 지위를 차지하고 있다라고 보고 있어요. 자, 왜냐하면은 여러분들 이제 최근에는 이 반도체라는 것 자체가 너무나도 많은 이제 그 종류에 사용이 됩니다. 자, 이 반도체가 여러분들 예를 들어서 옛날에는 뭐 반도체 생산을 한다고 하면은 휴대폰용 반도체, 뭐 노트북용 반도체, 컴퓨터용 반도체 뭐 요 정도밖에 없었을 거예요. 그쵸? 근데 이제는 여러분들 갑자기 IoT라는 산업이 딱 나오게 되면서 사물 인터넷, 즉 냉장고 같은 데도 이제 반도체가 다 들어갑니다. 그쵸? 그럼 냉장고 반도체 들어가야죠. 그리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도어락 반도체 다 들어가야죠. 그러면서 여러분들이 진짜 이 IoT에 들어가 있는 모든 그 우리가 이제 스피커에도 반도체가 들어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 거기에 이제 추가적으로 몇몇 로봇이니 아니면 뭐 우주항공이니 아니면 이제 그 드론이니 여러분들 그 뭐 방산이니 하면서 너무나도 많은 이제 수십, 수백, 수천 가지의 여러분들 제품에 이 반도체가 들어가다 보니까 진짜 여러 가지의 품종의 이런 테스트 소켓을 계속해서 생산할 수 있는 회사가 너무 중요해요. 근데 그걸 지금 하고 있는 회사가 여러분들 리노공업이다 보니까 사실 거의 완전 뭐 진짜 너무나도 높은 지위를 자랑하고 있는 게 맞는 거죠. 그쵸? 그런데 앞으로 여러분들 이 반도체라는 게 수요가 계속해서 증가해요, 안 해요? 계속 하잖아요. 보시면은 여러분들 얼마 전에 이제 미국에서는요, AI 칩을 이제 아랍에미리트에는 100만 개까지도 또 수출할 수 있다. 이게 여러분들 최소한으로 수출한다는 소리거든요. 요 정도를 또 수출할 수 있다라는 이런 얘기들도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고, 그런 상황에서 우리나라 수출입 데이터에서 계속 반도체 수출 물량은 증가를 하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야, 이거 반도체 만드는 데 있어서 그 테스트 소켓 계속 만드는 회사가 리노공업인데 이 회사도 계속해서 좋아질 수밖에 없겠구나. 자연스럽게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끝나냐? 그게 아니죠, 여러분들. 반도체라는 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다가오는 이런 모든 첨단 산업에 무조건 필요한 소재다 보니까 앞으로 성장할 수 있을 만한 성장의 이 지금 률, 성장 곡선 자체가 여러분들 어디까지 열려있다? 2040년, 2045년까지도 열려있는 게 여러분들 지금 반도체입니다. 그쵸? 그러면 최근에 여러분들 조선업 슈퍼사이클이다 라고 하면서 이제 뭐 조선소 데크가 꽉 찼네 뭐네 하면서 지금 주가가 올라갔던 회사들, 뭐 한화오션 같은 회사 보시면은 이런 회사들 여러분들 미래 실적 지금 다 땡겨가지고 지금 주가를 끌어올리고 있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근데 한화오션 같은 회사들도 여러분들이 딱 이렇게 차트를 여기까지만 확대해서 보게 되면 이 앞에서 이미 주가가 많이 올라왔었던 회사들입니다. 지금 요때 당시에 주가가 15,000원이었는데 4만원까지 올라갔으니 3배까지 올라갔죠. 그런 다음에 눌림목 주고 여러분들 조금 더 시간이 지나니까 어떻게 돼요? 자, 조선업 슈퍼사이클이다 가자 하면서 엄청나게 올라간 건데 지금 이 리노공업이라는 종목이 이제 최근에 요 앞에서 주가가 상승이 나오는 이런 모습들이 있긴 했지만 얼마 안 갔어요. 앞으로 이 반도체 산업이 성장하는 거에 비하면 지금 엄청 올라가지 않은 상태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겠고요. 그 말은 즉슨 리노공업 뭐 해야 된다? 우리가 정말 미래의 실적을 다 땡겨와서 이 종목의 valuation을 만들어 볼 줄 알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죠. 그러면은 지금 이 리노공업이라는 종목의 주가가 앞으로 어떤 식으로 흘러갈 것인가, 요거 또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겁니다. 근데 아무래도 이제 시장의 흐름, 자, 우리가 이런 것들을 제대로 분석을 해보면서 매매를 해야 여러분들께서 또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겠는데요. 자, 지금 이렇게 코스피, 코스닥 양대 시장을 모두 다 보시게 되면 내려가고 있는 우하향 추세가 확실하게 돌파가 되는 모습들이 현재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쵸? 그렇다라는 거는 지금 이렇게 내려가고 있는 요 하락 추세를 확실하게 돌파를 하면서 자, 지금 시장에서 바닥을 확실하게 잡아주고 있는 거다라고 여러분들이 판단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시장의 바닥에 잡혀가고 있을 때는요, 당연히 자연스럽게 매수세와 매도세의 이런 충돌이 엄청나게 강해지게 되면서 어떻게 된다? 자연스럽게 시장의 변동성이 커져가기 때문에 우리가 이럴 때는 여러분들 진짜 하루 종일 시장을 쳐다보면서 이런 시장에서의 흐름을 제대로 파악을 할 줄 아셔야 됩니다. 근데 사실 대부분의 투자자분들께서 하루 종일 시장을 쳐다본다라는 게 되게 어렵거든요. 다들 뭐 일하시고 하다 보니까. 자, 그러면서 이제 요 시장의 흐름을 우리가 제대로 파악을 못하다 보니 이제 요즘 시장에서 매매하는 게 어렵다라는 말이 그래서 나오는 거예요. 그쵸? 자, 그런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하루 종일 이렇게 영상을 또 촬영을 하면서 또 시장에서 이런 수급의 움직임 이런 것들 다 제대로 파악을 하고 있기 때문에요. 그래도 이제 제 채널에서 이렇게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은요, 조금이나마 그래서 도움을 더 얻어가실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 방에서 꾸준하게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리고 있는 거거든요. 자, 보시면 이제 5월 16일 바로 오늘 날짜 확실하게 또 보이실 겁니다. 그쵸? 자, 제가 오늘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께 어떤 도움을 드렸느냐라고 한다면은, 자, 보시다시피 5월 16일 오늘 날짜, 자, 제가 이렇게 에스코넥이라는 종목을 여러분들 시초가 매수하셔라 라고 8시 49분에 메시지를 다 보내드린 적이 있습니다. 자, 그럼 과연 에스코넥이라는 회사 주가가 어떻게 움직였는가 우리가 이런 걸 살펴봐야 될 텐데, 자, 보시면은 지금 장 초반에요. 여러분들 어떻게 됐었다? 자, 3.18%로 시작을 했던 종목이요. 장중에 상한가를 딱 터치를 해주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쵸? 자, 이런 식으로 저에게 또 종목 받아가신 분들께서는요. 자, 오늘 아침부터 굉장히 크게 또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매매를 진행을 하셨다라는 걸 또 확인을 하실 수 있고, 자, 그래서 이 텔레그램 방에 여러분들께서 들어오시면 이런 종목으로 꾸준하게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다라고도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면 나도 이렇게 텔레그램 방에 빨리 들어와서 이런 단타 종목을 꾸준하게 받아가고 그러면서 내가 확실하게 또 수익 낼 수 있는 이런 매매 반드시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여기 번호 보이실 겁니다. 010-6880-0067 여기 있는 번호로 저에게 마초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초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텔레그램 방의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이렇게 한 분 한 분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거든요. 자, 요번에 제가 보내드린 요 링크 여러분들 받아가셔서 요거 딱 클릭을 하시면은 제 텔레그램 방에 어떤 분들께서 입장 요청했는지가 다 나와요. 자, 보시다시피 이렇게 이제 지금 또 눌러보게 되면은 2시 21분에 또 이철규 님께서 이렇게 입장 요청을 주셨고요. 자, 이런 분들 제가 볼 때마다 그룹에 추가 버튼을 눌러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그룹에 추가 버튼을 딱 누르게 되면 이철규 님이 그룹에 추가되었습니다 뜨는 거 보이실 거예요. 이런 식으로 저는 우리 시청자분들을 실제 요 텔레그램 방에 다 입장을 시켜드리고 있는 거니까요. 아, 그러면 나도 빨리 여기 좀 잘 들어와서 자, 이런 종목으로 내가 꾸준하게 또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아까 여러분들 말씀을 드렸죠. 자, 010-6880-0067 여기 있는 번호로 저에게 마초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마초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한 분 한 분 다 텔레그램방 링크 다 순차적으로 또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요번에 요 텔레그램방 여러분들 꼭 좀 많이들 입장하셔서 정말 확실하게 또 수익 가져가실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좀 진행을 한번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요 텔레그램방 그리고 이 단타 종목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자, 그럼 다시 리노공업으로 돌아와서요. 그럼 이제 리노공업이라는 종목을 우리가 미래 실적까지 정말 다 땡겨와서 valuation을 따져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려봤는데, 자, 그럼 지금 이 회사 봅시다. 2027년도에 나오는 영업이익이 얼마? 1,800억이에요. 그쵸? 이 1,800억이라는 여러분들 이 영업이익을 가지고 우리가 이 회사의 valuation을 만들어 보면은 원래는 한 3조 6천억 정도가 지금 적당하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근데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이제 아까 말씀드렸죠. 다품종 소량 생산을 할 수 있는 그런 거의 뭐 국내 유일한 이런 회사이기 때문에 이런 여러분들 그 뭐였죠? 프리미엄까지 우리가 붙여서 이 회사의 valuation을 따져본다라고 했을 때는 얼마? 거의 뭐 5조 4천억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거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 말은 즉슨 지금 자리에서 주가가 80%는 더 올라가는 거예요. 그쵸?
그러면 지금 여러분들 현재 주가가요, 이렇게 4만원에 위치하고 있다라고 보고, 4만원에 위치하고 있을 때 1.8을 하면 얼마? 72,000원인데, 우선은 올해 안에 주가가 올라가는 거는 요 앞에는 전고점까지 이제 돌파를 하려고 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거니까, 그러려고 여기서 지금 쌍바닥 만드는 거잖아요. 그쵸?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여기서 쌍바닥 만들어지고 주가가 좀 더 올라와서 요렇게 바닥 만들고 또다시 주가 올라가면서 6만원 돌파. 그런 다음에 이제 내년 상반기에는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72,000원까지 주가가 간다는 걸 생각을 해보면, 자, 요런 식으로 여러분들 주가 올라가면서 바닥 만들고 또 주가 이렇게 올라가면서 바닥 만들고 이런 모습을 계속해서 반복해서 보여줄 거예요. 그러면서 정말 큰 추세로 봤을 때 여러분들 어떻게 되는 거다? 지금 저점이 요렇게 올라가고 고점이 요렇게 올라가는 모습이 나오게 되는 거다. 즉 지금 리노공업이라는 종목은 아직 저점 구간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확실하게 저점 잡아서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를 해야 되는 회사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라는 겁니다. 그러면 리노공업이라는 회사, 우리가 앞으로 어떤 식으로 이제 매매를 이어가면 되는 것인가, 이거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확실하게 말씀을 드려보기 위해서, 자, 제가 요 리노공업이라는 회사의 요 분석 자료 하나 만들어서 좀 가지고 와봤습니다. 보시면 제가 이제 오늘 날짜로 최신화시켜서 가지고 온 분석 자료고요. 제가 이렇게 가지고 온 요 리노공업의 분석 자료는 여러분들 어떤 내용들이 적혀져 있냐면, 자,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요 저점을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하시면 되는 건지, 자, 매수하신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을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하시고, 자, 그리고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목표가 얼마로 잡아놓고 매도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상세하게 적어 놓은 게 바로 이 분석 자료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지금 리노공업이라는 종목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는 분들이 계셔도요. 자, 이 분석 자료 받아가시면 여러분들 확실하게 또 수익 내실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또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으니까요. 아, 그러면 나도 리노공업의 분석 자료 좀 정말 빨리 잘 받아가서 내가 이렇게 확실하게 또 수익으로 가져갈 수 있는 이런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실 겁니다. 010-6880-0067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리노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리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분석 자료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요 리노공업 분석 자료 꼭 많이들 받아가셔서 여러분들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매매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리노공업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